이번 해커톤 대회는 대구 경북 학생들이 창업, 체험 활동을 통해서 지역의 문제점, 생활의 문제점, 우리 미래 산업에 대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자 직접 참여하고 아이디어를 내서 경진을 하는 그런 대회입니다. 어떤 문제를 우리가 찾을 수 있느냐, 생활에 아니면 우리 환경에 아니면 사람에 대한 문제를 새로운 각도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마련됩니다.
지우는 화이트가 흰색인 경우가 많은데 다른 색깔의 종이에 썼을 때는 그 흰색이 그대로 드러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한 단점들을 좀 해결하고 싶어서 이 주제를 선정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나온 수많은 아이디어들이 실제로 사회에 나온다면 많은 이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빈치에서 자연을 많이 생각했다는 점에서 봤을 때 우리 생활 속에서 분해가 잘 안 되는 물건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 대회에서 약간 실생활 용품이 분해가 잘 안 되는데 그걸 분해가 잘 되는 물질로 대체하는 쪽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또 이 모양을 구성 장치가 그냥 여기다 재생 버튼. 그거 여기다가 밑에다가 B. 자.
중요한 것들 잃어버릴 때 힘들잖아. 그거를 내가 해주는 거야? 그래, 그거 IT랑 관련 지어가지고 현실에서 발생하는 문제점을 해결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뜻깊은 일인 것 같고, 또 제가 평소에 IT 관련 이게 관심이 많다 보니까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팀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대화하면서 뭔가 팀워크 쌓을 수 있고 또 서로의 아이디어도 공유할 수 있어가지고 조금 더 뜻깊은 것 같아요.
막 들어가면 쓰다 내가 이렇게 놔두면 뭔가 이렇게 놔두면 나오는데 이렇게 또 생각보다 지루할 줄 알았는데 재밌고 많은 걸 배웠어요. 저희의 최종 문제점은 깜빡 잊고 오래 놔두면 볼펜이 잘 마른다는데 지금 해결 방법을 친구들이랑 이렇게 의논하고 있어요.
저희 대구 창조경제혁신센터는 지난 한 해 그 지역의 초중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굉장히 다양한 형태의 그 진로체험 교육들을 해왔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진로체험 교육을 했던 이유는 이제 뭐 대한민국 교육계도 바뀌어야 된다는 생각이죠. 예, 학생들이 대학 진학만이 최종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되고 저마다 자기에 맞는 진로를 탐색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하여 작년에 저희가 굉장히 많은 그 진로 체험 교육을 하였고 그 성과를 이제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이러한 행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공격 맞지?
어머, 깜짝이야. 우리 이런 거 나오잖아.
오케이. 자, 두 사람 먼저 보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원래 네가 해. 안 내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
아니, 3이랑 4, 아니, 3, 4. 이거 두 개네. 동그라미 쳐줘.
이거 강제 연상법이라고 해서요. 애들이 어떤 단어를 해서 강제적으로 이 연상되는 기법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기가 선택한 주제를 이 연상법으로 풀어보는 거예요. 연상을 시켜서, 결합을 시켜서 풀어보는 거죠.
주제, 생각으로 웹사이트는 하나, 자, 연상법을 발산해서 바로 설명을 내주는 거예요. 그런데 발이 있다 넘치고.